저요? 저는 순수한 사랑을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트 색깔이 분홍색이나 이제 빨간 색깔이나 이런 색깔들이 참 많은데, 저는 뭔가 좀 강렬한 뭔가 빨간 색깔보다는 좀 더 아름다운 느낌으로 하고 싶어서 분홍 색깔을 그렸고, 이 안에 이 하늘색이 순수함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구름 같은 것도 하늘처럼 그냥 늘 변하지 않고, 네, 그냥 항상 보면 볼 수 있고 뭐 그런 걸 좀 표현해봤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랑은 이런 느낌?
저는 사랑의 양면성에 대해서 그려봤는데 이게 좋은 의미의 불타오르는 사랑과 어, 사랑의 이제 변질되는 사랑 두 가지가 이제 저는 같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쪽은 어, 불타오르는, 그리고 한쪽은 사랑의 어두운 면을 표현을 해봤습니다.
음, 음. 밝은 부분만 보여주면 좋을 텐데.
저는 하지만 항상 밝은 것만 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음,
이렇게
black and red로.
네, black and red로 한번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